안녕하세요. 시드니 석세스 센터 서하나입니다. 오늘은 애터미의 수당 중에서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후원 수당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애터미는 온라인 쇼핑몰인데요. 쇼핑카트에 뭐 주방세제, 세탁세제, 비타민C, 라면, 치약, 세제, 손비누, <laughs> 수세미 엄청 많이 보이죠. 우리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제품들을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주문해서 집으로 배송해서 이용하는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이 핸드폰에 오피셜 애터미 모바일을 다운받으셔서 간단하게 이 애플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에 이제 링크를 어, 타이핑 하셔가지고 들어가실 수 있는데 마지막에 글로벌 닷 애터미 닷 케이알은 어, 글로벌 직구예요. 한국에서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제품들을 어, 외, 멀리 외국까지 직구할 수 있는 사이트예요. 아마존이나 쿠팡, 뭐 이베이 많은 웹사이트에서 애터미 제품들을 막 판매하고 있던 게 보여요. 다른 가격으로. 어, 그런 제품들은 이미 이 오리지널 애터미 모바일에서 사가지고 다시 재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중국산 짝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를 사고 싶으면 애터미 모바일 웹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게 좋으세요. 계란도 만드는 나라죠. <laughs> 그래서 어, 어, 진짜는 애터미 모바일에서, 그리고 저는 이제 호주에 살기 때문에 어, 호주 앱에 들어가면 이렇게 첫 페이지가 나고요. 쇼핑몰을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들이 나옵니다. 어, 베스트, 앱솔루트 스킨케어 호주에서 세종대왕상, 장영실상, 어마어마한 상들을 휩쓸고 칠 초 만에 한 세트씩 팔려서 칠 초 화장품이라고 불리는 제품이죠. 어, 감자라면 국산 감자가 다섯 개 이상 들고 여기 뒤에 뭐 양파, 파, 고추 이런 부재료들이 다 국산이에요. 얼마나 비싼 원료를 썼겠어요. 그런데도 가격이 정말 예뻐요. 어, 정말 일 초마다 하나씩 팔리는 칫솔, 그리고 이 시너지 앰플, 많은 제품들이 이렇게 이제 웹사이트 들어가면 멤버가로 딱 보실 수 있고요. 아, 이 선크림 정말 호주에서도 골프 하시는 분들한테 불티나게 나갑니다. 십이 불 오십, 너무 가격이 좋죠. 어, 구 홀을 돌 때까지 이 선크림이 그대로 있대요. 그래서 <laughs> 골프 치시는 분들이 막 testimony를 막 입에 거품 물고 하시는 선크림. 그리고 또 저희 유산균, 알래스카산 오메가쓰리, 정말 정말 좋은 오메가쓰리 <laughs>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그리고 어, 루테인, 와, 눈이 침침하신 분들 한 일주일 정도 꾸준히 드시면 정말 바로 일주일이나 열흘 안에, 아래 효과를 보시는 이 루테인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함량과 어, 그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런 거 비교해 보면 어, 이거가 너무 저렴한 거예요. 세 달에. 아, 그래서 내가 가입을 하고 싶지 않다 하면 이렇게 비회원가로도 사실 수 있어요. 조금 더 비싸게. 네, 그러면 근데 무료 가입인데 회원 가입을 하면 좀 더 저렴하게 삼 개월에 이 알래스카산 오메가쓰리를 이십구 불에 먹는다는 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축복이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이제 사업자가 돼서 구매를 해도 되고 그냥 나는 소비자, 그래서 이 길동이는 소비자죠. 그래서 소비자로만 이렇게 제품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My Office를 들어가시면 아, 내가 호주에서는 이제 운전면허나 여권 혹은 에이비엔을 업데이트 하셔야지 이렇게 우측에 있는 하나처럼 비즈니스 멤버로 돼요. 그런데 그런 거 업데이트하지 않으면 이렇게 소비자 멤버로 나옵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사는 제품은 나한테는 포인트가 이렇게 소비자도 쌓입니다. 나 자신한테는. 그런데 이 비즈니스 멤버 등록을 하게 되면 어, 운전면허 그냥 어, 사진 회사에다 보내주면 돼요. 네, 왜냐하면 어, 호주에서는 이름, 생년월일, 주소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메일 있으면은 가입이 가능한데 그거는 옆집 고양이 개도 가, 다 가입이 가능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캐시백을 받으려면 운전면허 정도는 업데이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나의 좌우 포인트가 이렇게 딱 보이게 되는데요. 아, 네. <laughs> 환상적이죠. <laughs> 이렇게 오십만 포인트 이상, 오백만 포인트인가요? 이렇게 오천만 포인트인가요? 아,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하루에 수당이 천오백 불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이런 날이 어, 곧 오겠죠? 그래서 각 나라마다 사업자 되는 요건은 아주 간단하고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세히 알아보세요. 그래서 처음에 내가 가입을 해서 아, 구, 영부터 구천 포인트 정도까지 쌓았는데 내 좌우에서 막 삼십만, 삼십만 포인트가 올라왔어요. 와, 나 얼마 받는 거야? 네, 아무것도 못 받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게 뭐냐고요? 네, 만 포인트 이상은 돼야지 어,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고 포인트가 쌓입니다. 그래서 만 포인트 정도는 딱 가입하자마자 칫솔 두 개 사면 되거든요. 어, 그래서 아, 그래서 삼십만 포인트가 되기 전에 내 좌우가 삼십만, 삼십만이 되면 이십오 불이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왕이면 내 이름으로 삼십만 포인트를 딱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좌우가 삼십만, 삼십만 되면 이게 칠십오 불이 들어오고 내가 칠십만이고 칠십만, 칠십만 매칭이 되면 백오십 불. 내가 백오십만 포인트이고 어, 백오십만, 백오십만 좌우가 매칭되면 삼백 불. 매일매일 들어오는 <laughs> 포인트입니다. 매일매일 매칭이 되면 이백사십만 포인트가 내가 되고 그리고 이렇게 쭉 해서 오, 오십만인가요? <laughs> 오천만인가요? 어, 포인트가 이렇게 되면은 아, 천오백 불이 일단은 이렇게 계산을 저처럼 못해도 컴퓨터가 알아서 <laughs> 슈퍼컴퓨터가 딱딱 넣어주게 됩니다.
어, 무한 단계, 무한 누적, 그리고 무한 saving이네요. 수당을 받을 때까지 내 포인트를 안 없어지고 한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도 안 없어지고 적립이 됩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줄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단계별로 나가는데요. 무한 단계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무한 단계로 내가 모르는 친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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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먼 나라에 사는 외국, 캐나다, 미국, 프랑스 뭐 이런 데 사는 분들이 구매를 하셔도 그거 하나, 그 칫솔 하나, 치약 하나까지도 다 모든 포인트가 쭉 위로 다 올라오는 무한 단계예요. 그렇지만 또 상한선이 있어서 모두에게 참 공평한 기회가 있는, 어, 보상 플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칫솔을 한 세트를 가입하고 사셨어요. 그래서 나는 오천 포인트가 딱 누적이 됩니다. 십이 불 오십에 여덟 피스거든요. 가격 짱이죠. 근데 <laughs> 포인트도 엄청 많아요. 오천 포인트. 그리고 내 친구는 아, 앱솔루트 너무 좋다고 진짜 이 세종대왕상 받은 거 써보겠다고 이거 사셨어요. 그리고 다른 친구는 아, 갱년기 증상과 이거 아, 얼굴 피부에 너무 좋은 이 애터미 특허 받은 석류미인을 샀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 와, 나 그럼 포인트 좀 쌓였겠다 했는데 제로가 됩니다. 왜? 내가 아직 만 포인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아, 그 실패를 경험하고 치약, 어, 이거 앱솔루트 헤어케어 세트를 샀습니다. 그래서 나는 만 팔천이백 포인트가 쌓였고 내 친구 좌에서 우에서 이, 어, 제품을 샀을 때 그 다음날 딱 보면 My Office 들어가서 보면은 제너럴 커미션에 이 백, 한쪽은 십삼만 포인트, 어, 삼십이만 오천 포인트 이렇게 포인트가 누적이 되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삼십만이 되지 않았는데 좌우에서 자꾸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면 빨리, 어, 스폰서한테 얘기를 해서 상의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어, 그리고 막 나도 이제 앱솔루트 써볼 거야 하고 앱솔루트 써보고 또 호주산 최고급 마누카 약꿀, 어, 정말 다른 데서 이 컴퓨터 한 백오십, 백십오 불 이상에 파는데 호주에서는 팔십 불이에요. 저 애터미 몰에서 정말 그 호주 기업 꿀벌 농장하고 contract을 해가지고 엄청 저렴하게 올라왔거든요. 이 마누카 약꿀하고 시너지 앰플, 어, 너무 으리으리하게 좋은 이 시너지 앰플 <laughs> 써서 나도 거의 이십삼만 육천이백 포인트가 됐네요. 그리고 와우, 내 친구 막 헤모힘 정말 면역을 좋게, 좋, 이 코로나 때 완전 휩쓸었죠. 호주를 휩, 강타한 헤모힘 너무 좋아가지고 외국분들한테도 인기가 좋은. 그래서 이 헤모힘도 사고 칫솔 치약 유산균도 사고 좌우 좌측 우측에 있는 많은 소비자 그룹들이 구매를 했어요. 와, 그러면 삼십만, 삼십만 첫 번째 매칭이죠. 그러면 그 다음날 딱 제로로 플래시 아웃 되면서 대신 딱 나에게 수당이 들어오는데 아뿔싸 칠십오 불이 아니라 이십오 불이에요. 왜?
내가 아직 삼십만 포인트가 안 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다음 날 <laughs> 실수 없이 자, 나도 모든 걸 다 try 해보겠어. 애터미의 best of best, 헤모힘, 유산균, 이브닝 케어, 그리고 앱솔루트, 치약, 칫솔 해가지고 삼십만 포인트, 그리고 내 좌측에서 삼십만, 내 우측에서 삼십만 이렇게 올라왔을 때 이제 플래시 아웃 되면서 드디어 칠십오 불 정도의 수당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돈은 한국의 환율에 따라서 이제 외국에서는 살짝 플러스 마이너스 바뀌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 내가 칠십만 포인트, 이거는 이제 세미 판매사나 판매사를 도전할 때 내 포인트를 칠십만 포인트로 만드세요. 지금 내가 세미나 판매사를 도전하지 않을 때는 절대 어, 내 포인트를 칠십만으로 만들어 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좀 아까워요. 그래서 아, 삼십만으로 계속 하시다가 나중에 세미 도전하고 나면 이제 세미나 판매사를 도전하시면 칠십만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때 내 좌우에서 또 삼십만이 올라왔어. 나 그러면 얼마 받는 거예요? 나 내 포인트 칠십만인데 네, 칠십오 불입니다. 왜냐면 삼십만, 삼십만으로 매칭이 됐기 때문이죠. 어, 그대, 그런데 내 좌측의 그룹이 엄청 커졌어요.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칠십만 포인트가 한꺼번에 올라왔네. 막, 야, 그 루테인 보, 드시고 어떤 분이 진짜 눈물이 찔찔 맨날 흘렸는데 눈물도 멈추고 너무 문, 눈, 눈이 좋다고 그러시고 또 보이차 먹고 막 똥백살이 쪽쪽 빠지고 이 시너지 앰플, 아, 피부과 한, 한 번 가는 돈으로 한 달을 정말 듬뿍듬뿍 써서 얼굴에 미백과 탄력을 올려주는 이 이십사 케이가 들어있는 시너지 앰플 막 엄청나게 팔려나가서 칠십만 포인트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다른 쪽은 이제 아직 소비자가 많지 않아서 삼십만 포인트만 올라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플래시 아웃 되면서 네, 칠십오 불이 들어옵니다. 작은 쪽에 포인트가 맞춰져서 이게 이제 플래시 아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내 좌측, 우측 또 그룹을 많이 키워서 소비자 그룹을 키워서 칠십만, 칠십만 포인트가 양쪽이 넘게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아, 얼마가 들어올까요? 네, 백오십 불의 수당이 들어오게 됩니다. 매일매일 매칭되면 이게 매일 들어오는 거고요. 뭐 일주일 만에, 한 달 만에 매치 한, 한쪽이 삼십만이 되거나 칠십만, 삼십만이 될 때까지 기다려집니다. 한쪽이 삼십만이 되면 삼십만에 매칭이 되고요. 양쪽 다 동시에 칠십만이 되면 칠십만으로 매칭이 되게 됩니다. 이거는 무한 단계로 무한 레벨, 무한으로 또 내가 캐시백을 받을 때까지 saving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global one server라서 저는 호주에서 가입을 했지만 캐나다, 중국, 미국, 뭐 멕시코, 한국, 몽골, 인도네시아, 뭐 말레이시아, 뉴질랜드 엄청나게 많은 회원들이 좌에 우에 가입을 해서 그냥 소비자 회원들이 물건을 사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정말 어마어마한, 정말 평범한 제가 이런 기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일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나는 언제 수당을 받을까요? 네, 매달 이거는 주급이에요. 월급이 아니라 주급이라서 매달 화요일 날 참, 아, 든든합니다. 뭔가. 그래서 매주 수요일부터 어, 그 다음 화요일까지의 수당이 정산이 돼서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들어가게 됩니다. 이 일부터 팔 일까지의 수당이 매일매일 매칭이 됐으면 매일매일 기록이 돼서 그 다음 주 화요일 날 들어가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퀴즈. 내가 십 일 날 지금 매칭이 됐습니다. 그러면 언제 나는 수당을 받을까요? 십오 일? 이십이 일? 이십구 일? 네, 여기 <laughs> 이십이 일 여기 진한 초록색으로 돼 있죠? <laughs> 네. 또 하나 퀴즈. 내가 어, 이십 일 날 매칭이 됐어요. 일요일 날. 그럼 나는 언제 수당을 받을까요? 네. 십오 일? 이십이 일? 이십구 일? 네. <laughs> 답을 하신 분은 땡. <laughs> 이십 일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매칭이 되지 않습니다. 내가 이십 일로 물건을 사면 자동으로 토요일 날짜로, 어, 수당이 올, 아, 포인트가 계산이 돼서 올라가게 됩니다. 제가 어떤 고객분이 멤버를 가입을 하셨어요. 일요일 날. 그리고서 물건을 사려고 아무리 했는데 계속 에러가 나고 물건이 안 된다는 거예요. 살 수가 없, 어, 이전 날짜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막 이런 문자가 나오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모시, 모르신 거예요. <laughs> 네, 가입하신 이전 날짜로는 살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 일 날 가입을 하셨으면 구매하실 때 날짜 변경을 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 페이지에서 그 다음 날로 월요일로 날짜 변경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애터미는 어, 내가 소비로 그냥 내가 어차피 써야 되는 생필품, 호주에서는 울월스, 콜스, 뭐 알디, 어, 물론 가서 쇼핑을 하는데 어, 정말 우리 탈모에 좋은 샴푸, 바디 클렌저 정, 무좀까지 없어졌다는데 어떤 분은 이런 제품을 하나씩 선크림, 뭐, 어, 팩트, 화장품 하나씩 여기서 이제 비, 다른 데서 어차피 가 부자인 알디, 뭐 울월스 사장님 거 사, 사주는 것보다 <laughs> 애터미 몰에서 나의 쇼핑몰에서 내가 쓰고 나의 포인트를 내가 받아서 캐시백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 여기에서 줌 미팅이나 센터 미팅이나 석세스 아카데미 이런 온라인 세미나를 한번 오셔서 조금 더 알아보시면 내가 되게 작게 생각했던 이 칠십오 불, 아, 어쩌다 매칭돼서 칠십오 불 되는 그 비즈니스가 나중에는 칠백오십 불, 칠천오백 불, 칠만 오천 불 한 달에, 어, 이상 받을 수 있는 어마어마한 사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데 첫 단계는 나 먼저 사용해보는 거, 이것저것 정말 좋은지, 그리고, 어, 진짜 나한테 잘 팔리는지 알아보고 다, 다른 친구에게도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한테 안 팔리면 어, 굳이 여기에서 <laughs> 쇼핑하실 필요도 없고 누구한테 알릴 때도 양심이 거리끼기 때문에 나한테 제일 먼저 팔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정말 내가 모든 이거를 정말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꾸준히 끝까지 해나가시면 누구든지 일찍 시작한 분은 일찍 상한선에 가고 늦게 시작한 분은 조금 천천히, 그리고 빨리 달리는 분은 조금 빨리 갈 수 있는 아, 정말 어, 정의로운 보상 플랜의 애터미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